요즘 들어 무릎이 아프시거나 손가락 마디가 뻣뻣하고 욱신거리신다면 혹시 관절염 증상이 점점 심해지고 있는 건 아닐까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날씨가 흐리거나 기온이 뚝 떨어지는 날이면 관절이 찌릿찌릿하거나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심해지는 느낌 많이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럴 때 우리는 보통 진통제를 드시거나 병원에서 주사 치료를 받으시고 무릎 보호대나 파스를 붙이면서 관리하시죠. 하지만 혹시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음식 중에 그 통증을 더 악화시키고 있는 음식은 없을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관절염은 음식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염증 수치가 올라가기도 하고 반대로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음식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관절에 안 좋은 줄도 모르고 매일 반복해서 드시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약보다 더 먼저 식습관을 점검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하는 전문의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관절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음식 5가지를 무엇을, 어떻게, 왜 절대 먹으면 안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이 염증 반응을 키우는지, 왜 그 음식이 관절염에 더 나쁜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식단에서 줄이거나 대체하면 좋은지도 함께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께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관절 주사나 약을 오래 복용하고 계신 분, 아침마다 손이 붓고 잘 펴지지 않는 분, 무릎 관절 때문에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드신 분, 관절 수술은 피하고 싶지만 관리가 막막하신 분, 이제부터라도 식탁 위의 작은 선택 하나가 당신의 무릎과 손가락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약이나 주사 치료에 의존하지만 의사 선생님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관절염은 식단부터 바꿔야 한다는 점입니다. 몸 안의 염증을 줄이는 것이 핵심인데 매일 먹는 음식이 오히려 염증을 더 키우고 있다면 약을 아무리 써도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음식들이 관절염을 악화시키는 걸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5가지는 많은 분들이 매일 드시는 음식이지만 관절에 직접적으로 염증 반응을 유발하거나 염증을 키워서 통증을 심하게 만드는 음식들입니다. 1. 과도한 나트륨이 든 음식, 짜게 먹는 음식. 무엇을 소금이 많이 들어간 국물 요리, 젓갈류, 장아찌, 가공식품. 어떻게 나트륨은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리고 세포 내 염증 반응을 촉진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절 주변 조직이 붓고 압력이 생기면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왜 특히 무릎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나트륨 섭취가 많을수록 관절액의 점도가 달라지고 염증 수치가 올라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성인의 하루 나트륨 섭취 권장량을 2g 이하로 제한하고 있으며 그 이상을 섭취하면 고혈압과 함께 관절 질환도 악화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2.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 무엇을 빵, 과자, 아이스크림, 가당 요구르트, 음료수. 어떻게 설탕이 몸에 들어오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그에 따라 AGEs 당화 최종산물이라는 염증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물질은 몸 전체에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해 관절뿐 아니라 심장, 혈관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왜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캔의 탄산음료를 마시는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관절염 발생 위험이 63% 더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당뇨와 관절염은 별개처럼 보이지만 사실 만성 염증이라는 뿌리를 공유하는 질환입니다. 3. 튀긴 음식 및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 무엇을 치킨, 돈가스, 햄버거, 삼겹살, 마가린, 버터 등. 어떻게 포화지방은 면역세포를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염증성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관절 내 염증이 지속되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왜 특히 오래된 기름에 튀긴 음식은 몸 속에서 활성산소를 발생시키고 이는 관절 연골을 손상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도 관절염 환자에게 포화지방 섭취를 줄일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4. 가공육 제품.
무엇을 소시지, 햄, 베이컨, 육포 등. 어떻게 가공육에는 질산염, 인산염, 방부제 같은 첨가물이 들어가는데 이 성분들이 체내에 들어오면 면역 반응을 과도하게 유도해 염증 반응을 증가시킵니다. 왜 하버드 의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가공육을 자주 섭취하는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혈중 염증 수치 CRP 수치가 25% 이상 높았으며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게서 통증 악화가 더 자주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5. 밀가루 음식. 무엇을 흰빵, 케이크, 국수, 라면, 튀김옷 등. 어떻게 정제된 밀가루는 소화 과정에서 빠르게 당으로 전환되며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염증 반응을 촉진합니다. 게다가 밀가루 속 글루텐 성분은 일부 사람들에게 면역 과민 반응을 일으켜 관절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왜 실제로 글루텐 프리 식단을 실천한 관절염 환자들 중 일부는 통증 감소와 관절 부종 완화 효과를 경험한 사례들이 보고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지는 않지만 관절염이 심한 분들은 밀가루 음식 섭취를 줄여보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본 5가지 음식들은 하루 한 끼 식사만 바꿔도 염증 수치가 달라질 수 있을 만큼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요인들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무릎이 아프다, 손이 욱신거린다 할 것이 아니라 내가 매일 먹는 식단 속에 통증의 원인이 숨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관절 통증에 영향을 준다고 하면 에이, 설마 음식 때문에 무릎이 아프겠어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음식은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아주 중요한 요인입니다. 특히 관절염은 염증성 질환이기 때문에 염증을 자극하는 음식을 계속 섭취하면 약을 먹어도 효과가 떨어지고 통증이 잘 낫지 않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럼 음식이 몸 안에서 어떻게 작용해 관절에 영향을 주는 걸까요? 먼저 나트륨과 설탕 같은 성분은 몸속에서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을 증가시킵니다. 이 사이토카인은 관절에 모여 붓기, 통증, 열감을 일으키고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면 관절 연골을 손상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어 짜게 먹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 체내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서 관절액의 균형이 깨지고 그로 인해 관절 사이가 마찰로 더 쉽게 닳게 됩니다. 또한 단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몸속 혈당이 높아지고 이로 인해 생성되는 당화물질이 관절을 둘러싼 조직을 점점 딱딱하게 만들고 염증을 키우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튀김이나 삼겹살 같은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원래 면역세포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공격하는 역할을 하지만 포화지방이 많아지면 그 면역세포가 자신의 조직인 관절 연골까지 공격하게 되는 상태로 바뀌는 겁니다. 그 결과 자가면역 반응이 발생하면서 관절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용 기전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임상 연구들을 통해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평소 가공육과 포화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위험이 1.8배 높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탄산음료와 가당 요거트를 자주 마시는 여성의 경우 관절 통증 호소 비율이 평균보다 훨씬 높았고 무릎 MRI 촬영에서도 연골 손상이 더 빨리 진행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국내에서는 서울아산병원 류마티스내과 연구팀이 진행한 관찰 연구에서 가공식품 섭취량이 많은 환자 그룹이 염증 수치 CRP와 ESR 수치가 꾸준히 높게 유지되었고 관절염 약 복용량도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단순히 건강에 좋지 않다는 차원을 넘어서 실제로 관절염의 진행 속도를 앞당기는 요인으로 음식이 작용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런 식단 조절이 실제로 도움이 되는 걸까요? 또 실천에 있어 어려운 점은 없을까요? 장점부터 먼저 살펴보면 음식만 조절해도 관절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짜게 먹는 습관을 줄이고 과자나 단 음료를 끊는 것만으로도 아침에 손이 덜 붓고 계단 오르내릴 때 통증이 감소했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식단을 조절하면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 효과도 나타납니다. 체중이 줄어들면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들어 장기적으로 관절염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약물 치료와 병행했을 때 치료 효과가 훨씬 더 잘 나타나며 통증약의 복용량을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 식단 조절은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꾸준히 24주 정도는 실천해야 조금씩 변화가 느껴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중간에 포기하거나 효과가 없는 줄 알고 실망하십니다. 둘째, 오랜 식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특히 젓갈이나 국 같은 짠 음식을 오랫동안 즐겨 드시던 분들은 간을 싱겁게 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기도 합니다. 셋째, 혼자 실천하다 보면 지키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가족이 함께 식사할 때 본인만 따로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심리적으로 위축감을 주기도 합니다. 이럴 땐 가족과 함께 식단을 건강하게 바꾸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식단의 나트륨, 당류, 포화지방을 줄이는 방향으로 함께 실천하면 누구에게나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관절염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특정 음식을 줄이거나 피하는 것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꼭 실천할 만한 가치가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관절염이 있는 분들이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피하고 참기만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이건 먹지 마세요보다 이걸로 바꿔 드셔보세요라는 대안을 함께 제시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실천이 쉬워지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식단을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이 식사에서 어떻게 대체하고 선택해야 좋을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관절염을 위한 대안식품과 영양소, 염증을 줄이는 기름, 올리브유, 들기름. 평소에 요리에 사용하는 식용유 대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을 사용해 보세요. 이 기름들에는 항염 작용이 있는 오메가-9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관절 통증을 줄이고 관절막의 염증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방 많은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일주일에 23회 정도 기름기 있는 생선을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고등어나 연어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 유발 물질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약처럼 꾸준히 먹으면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채소와 과일, 특히 색이 진한 것들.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토마토, 블루베리, 자두처럼 색이 진한 채소와 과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관절의 노화를 막고 염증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통곡물 흰쌀 대신 현미, 귀리, 보리, 정제된 탄수화물보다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한 통곡물을 드시면 혈당도 천천히 오르고 염증 반응도 덜 유발됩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귀리죽이나 보리밥을 드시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몸도 가볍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견과류 하루 한 줌 정도, 호두, 아몬드, 캐슈넛, 피스타치오 등은 적은 양으로도 풍부한 오메가-3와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간식입니다. 단, 짠맛이 있는 가공 견과는 피하시고 생으로 된 제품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천을 위한 식단 지침. 하루 3끼 중 최소 1끼는 채소 반찬 2가지 이상 포함하기. 익힌 나물류, 데친 채소, 찜 채소 등으로 바꿔보세요. 국물 요리 간을 절반으로 줄이기. 간을 줄이고 국물 대신 건더기를 중심으로 드세요. 일주일에 한두 번은 고기 대신 생선으로 식단 구성하기. 고기만 줄여도 염증 반응은 확연히 낮아집니다. 가공육 대신 직접 만든 반찬 활용하기. 예, 직접 삶은 닭가슴살, 두부조림, 계란찜 등. 외식할 땐 음식의 간과 조리법에 더 신경 쓰기. 튀김보단 찜이나 구이를 선택하고 국물은 적게 드세요. 주의사항 및 부작용. 급하게 식단을 확 바꾸면 오히려 몸이 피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기를 갑자기 끊거나 탄수화물을 너무 줄이면 체력 저하나 어지러움이 올 수 있으니 조금씩 천천히 바꾸는 것이 핵심입니다. 무조건 식품 하나만 맹신하지 않기. 이 음식만 먹으면 낫는다는 말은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꾸준한 실천이 중요합니다. 기존 약 복용을 멈추지 않기. 식단을 바꿨다고 해도 의사의 지시 없이 약을 줄이거나 끊는 것은 위험합니다. 보충제나 건강기능식품을 새로 시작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 예, 오메가-3 글루코사민 등은 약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질문 and 참여 유도. 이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오늘 관절에 안 좋은 음식 드시진 않으셨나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5가지 음식, 여러분의 식탁 위에는 얼마나 자주 올라오는지 돌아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식단 습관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젓갈을 매일 드셨는데 줄여보니 한결 덜 아프다. 밀가루 줄였더니 손마디가 훨씬 부드러워졌다. 이런 경험들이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이제부터 식단부터 바꿔봅니다라고 댓글로 한 줄 약속 남겨주세요. 그 약속이 여러분의 관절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